페인트 독이 있어갖고 이거 관통된 사람들이 손가락을 자르는 경우가 많아요.
와, 어, 어.
독 때문에.
손 다친 거 괜찮아?
어, 누나 저번에 나 손 에아리스로 손 다쳤잖아요. 이거 봐봐요.
어, 어,
요 내가 지금 이게 저기 다친 지가 거의 2달 가까이 됐거든요. 두 달 가까이 됐는데 맨 처음에 손 에아리스 그 폴 건으로 해서 방아쇠를 이렇게 손 방아쇠를 당겼어요.
어,
그래서 앞에 막혀서 이거 돌린다고 방아쇠를 당겼는데 그래서 여기에 그거 하다가 뭘 방아쇠를 당겨서 여기에 지금 에아리스로 해갖고 이게 지금 이게 살짝 뚫렸거든요.
어, 응, 응.
이렇게 살짝 뚫렸는데 근데 심한 사람들은 이게 관통까지 된다더라고요. 관통, 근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 뚫리든지 저도 상처가 나든지 관통이 되든지 뭐 그렇게 했을 때 일반적으로 만약에 못 같은 거나 뭐 그런 걸로 뭐 못이나 무슨 나무나 그걸로 관통이 되면 관통이 되면 그건 치료하면 되거든요.
아, 응,
그 치료하면 상관이 없어.
어,
그런 거는 상관없는데 페인트는 뭐가 문제냐면 페인트에 독이 있는가 봐요.
응.
나도 모르겠는데 페인트 독이 있어갖고 이거 관통된 사람들이 손가락을 자르는 경우가 많아요.
아, 와, 어, 어.
독 때문에. 그러니까 말하자면 뱀 물리면 독 퍼지지 않게 위해서 다리 절단을 하는 경우가 있잖아요.
응, 응,
그런 것처럼 뱀의 독처럼 페인트에도 독이 있어서 저도 그건 몰랐어. 근데 주위에서 내가 이게 상황을 내가 이렇게 되다 보니까 많이 알아봤거든요. 근데 손가락 잘린 사람들이 그 주위에 그렇게 많더라고요.
응, 응.
손가락 자른 사람도 많고 치료 이제 내 같은 경우도 내 이제 저도 한 25년 동안 이게 페인트를 하다 보니까 주위에 이제 풍문으로 아 누가 손가락을 절단을 했다, 누가 페인트 그거 총 에어리스 잡다가 문제가 생겼다 그런 얘기를 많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나도 여기 관통이 되자마자 칼로 여기 오렸어요, 이거를. 칼로 살짝 오려갖고 펜치가, 예, 예, 칼로 겁나니까 손가락 자른다니까.
직접 올렸다고?
그, 그래서 칼로 오려갖고 펜치 갖고 꽉 짰어요.
응,
페인트기를 다 뺐거든요.
응,
그 페인트를 빼고 그 집에서 이제 내가 나름대로 이제 뭐 연고도 바르고 나름대로 이렇게 치료를 했죠. 약국 가서 치료를 했는데 그래서 나는 한 달 정도 지나면 이제 아물었어요. 한 달이 지났으니까 아, 보름 정도 지나면 아물잖아요.
응, 응, 응,
보름 정도로 이렇게 아물었는데 그래서 괜찮을 줄 알았어요.
응,
괜찮을 줄 알았는데 지금 2달 정도 되니까 뭐가 문제냐면 살에 왜 이런 살에 가시가 안에 딱 박히잖아요.
응, 응.
그럼 겉으로는 멀쩡하잖아요. 가시 박히면
안에 그러면, 어,
가시가 박혔을 때, 예, 가시가 박혔을 때 겉에 멀쩡한 근데 문지르면 굉장히 통증이 되게 심하잖아요.
음,
딱 그래요 지금.
아,
겉에는 지금 멀쩡한데 가시가 이렇게 박힌 것처럼 만지면 통증이 되게 심해.
음, 음, 음.
지금 그래요. 통증이 되게 심해.
지금 상태가 그러네.
지금 상태가. 그러니까 지금 상태가 이렇게 되게 그래서 결국에는 내가 이거를 지금 병원에 가갖고 좀 더 크게 오려내야 될 것 같아요.
음. <gasps> 어, 엄청 크네.
결국에는. 지금, 예, 그러니까 이게 에어리스 사용할 때 진짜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상처가. 음,
그래서 지금 나도 이것 때문에 나 별거 아니라고 생각했는데 내가 그렇게 응급처치도 하고 나름대로 살이 이거 보세요. 지금 2달이 넘었는데 일반적으로 2달 넘으면 다 났고 이런 표시도 안 나잖아요.
어. 다 나을 때 됐는데. 그렇지.
이렇게 굳은 살처럼 표시 안 나잖아요. 다 이렇게 더 심하게 손 같은데 더 심하게 막 이렇게 다쳐도 멀쩡하거든요, 전부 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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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되게 심하게 막 몇 방울씩 꼬마고 그러는데도 엄청 많은데 손 다 멀쩡한데 이거는 이렇게 됐어요.
음.
이게 그러니까 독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점점 이게 커지는 느낌이야.
아, 그렇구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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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게 응급처치를 했는데도. 그래서 지금 병원에 가고 지금 이거를 잘라내갖고 지금 이제 할 생각인데, 그래서 나는 이걸 괜찮다고 생각한 게 또 뭐냐면 나는 이게 침투된 게 저기 수성이었거든요.
음,
수성이 침투됐어요. 그래서 수용성이니까 독이 좀 없겠다 생각했는데 수성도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다른 사람들 얘기 들어보면 유성 있잖아요. 에폭시, 특히나 공장 에폭시 쓴 사람들이 많이 그랬더라고요.
음.
그 에폭시나 뭐 우레탄이나 그걸로 침투하면은 손에 마비가 오고 그래서 이제 죽을 수도 있대요.
화학 제품이라 엄청 조심을 해야 되는 거네.
예, 그거는 수성도 이 정도로 나도 심각한데, 그러니까 만약에 이게 나도 이제 유성 같았으면 손에 마비가 오고 통증이 장난 아니게 아프대요.
응, 음, 음.
엄청난 통증이 온대. 그러니까 나는 통증이 그렇게 심하지 않았거든. 그래서 통증이 안 심하니까 괜찮을 줄 알았는데 딱 아물고 나니까 만지니까 아파요.
아프네.
안에 큰 돌덩이나 가시나 그게 박혀 있는 느낌이야. 굉장히 아파요.
음,
그러니까 이거 잘, 이거 페인트 하시는 분들 에어리스 사용할 때 진짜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진짜 조심하라고 알리려고 그 tip guard 같은 거 앞에 보면 이렇게 tip guard 이렇게 있거든요.
음,
이거 V자로 되고 tip guard가 있어요.
음, 음, 음,
tip guard가 있는데 그게 있으면은 다행히 손가락이 그게 안 들어가기 때문에 그건 안전해요.
음,
근데 우리 같이 전문가들은 사자마자 tip guard를 빼버려요. 그게 있으면 굉장히 불편하거든, 사용할 때.
음,
그 tip guard를 빼버린 다음에 나도 그래. tip guard 사자마자 바로 tip guard를 빼버리고 그래 사용하거든. 이제는 이제 팀원들한테는 위험하니까 그거 쓸 때 tip guard 항상 붙어 있는 걸로 ARS 줘야 될 것 같아. 내가 이렇게 나도 25년 만에 이렇게 만약에 그날이 아니었으면 내 평생에 이런 일이 없이 넘어갔을 건데 한번 당하고 나니까 그렇더라고요.
음,
그래서 지금 알리려고 이렇게 영상 남기라고 했던 거예요.
음. 네.
예.